자, 요것도 갑시다. 그냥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그리면 좋고 아니어도 되는데 그림을 그려놓으면 좋은 게 실수할 일이 없어져 거의. 자, 이때는 이미 쪼개졌잖아. 이미 쪼개졌어. 그냥 분모 영되게 하는 거 갑시다. 마이너스 이. 쪼개져 있으니까 요거 갑시다. 마이너스 일. 요렇게 갔네. 오케이. 대칭 됐고. 어? 계수 얘가 몇이야? 삼이었잖아. 양수네? 양수니까 어느 쪽으로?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있던 형태네. 그림 완성. 보자마자 여기까지 그냥 그대로 바로 됐죠? x가 마이너스 일부터 몇 가지? 일까지래. 마이너스 일의 등호 붙어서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 일 넣었더니 여기, 여기까지래. 플러스 일까지, 여기까지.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어디? 여기, 여기. 요래, 요래. 이쪽이네. 맞아요? 그럼 알았어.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 감소함수네. x에다 뭐 넣었을 때? 마이너스 일 넣을 때 최대값이야, 최소값이야? 최대값. 그래 넣었어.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네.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네. 최대값 이다. 됐어요? 자, x에 이제 뭐 집어넣었어? 일 집어넣었어. 일 넣어봤더니 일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야. 어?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이네. 그럼 얘가 뭐다? 가장 큰 값인 b다. 얘가 뭐다? 가장 작은 값 a다. 문제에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네요. a 더하기 b는 이 더하기 영이니까 이입니다. 라고 해서 정리해주면 됩니다. 됐지? 쉽지? 어렵지 않아?